그런 사이예요?
네, 오늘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카메라 담당이에요.
오늘은 이제 저번 주까지는 천간 합했잖아요. 오늘은 이제 지지로 내려올 건데, 천간, 우리가 천간이 음양에서 오행으로 바뀌었고, 오행이 서로 상생 상극했었잖아요. 그리고 그 오행이 십천간으로 바뀌었어요. 그러면서 천간 합까지 했거든요. 천간은 그렇게 생하고 극하고 합하는 거예요. 나중에 우리가 천간은 천간끼리, 지지는 지지끼리 이런 얘기 들어보셨죠?
네.
그렇게 해석을 해야 되는데 천간의 해석은 생과 극과 합이다. 그리고 천간 합에 대해서 저번 주에 말씀드렸을 때 천간은 기운이라고 했잖아요. 기운이라고. 그래서 첫인상의 합이에요. 이 말씀도 드렸는데 우리가 보통 첫인상으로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다 딱 이렇게 느끼는 게 빠르면 0.1초, 3초 안에 끝난대요. 그러니까 이게 천간합은 기운인 거예요. 내 필대로 딱 이 사람 내 스타일이네. 그렇게 되는 거고, 그게 지지로 내려오면, 이제 지지로 내려오면 운동성이라고 말씀드렸죠. 그 천간의 기운의 실제 운동이에요. 그러면 천간이 우리가 지금 십천간을 한번 써볼게요. 일단.
선생님, 난 먼저 시간에
네.
누가 그랬는지 합거를 얘기한 거 같거든요.
그거.
그게 헷갈렸어요.
아. 합거가 합해서 쓸 수 없는 거라고 질문을 하셨고, 그거에 대한 답이, 제일 쉬운 거? 만약에 여기에 천간에 이렇게 있을 때, 갑목일간이, 합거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고 갈게요. 갑목일간이 경금이 있을 때 이거 편관이잖아요. 그럼 편관이 계속 극하고 있겠죠. 네. 근데 운에서 을목이 딱 들어오면 얘가 요렇게 묶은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합거라고 하는데 이 경금이 없어지긴 했지만 얘하고 상호작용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려운 일을 겁재가 와서 도와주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그거를 갑목 입장에서는 이 상황이 없어졌다 해서 합거라고 얘기를 하지만 이건 나쁜 경우고 편관이니까. 근데 그게 아니라 좋은 경우도 있잖아요. 좋은 경우도. 그렇죠?
갑목일간에 병화가 떴다. 이거 식신이죠. 그럴 때 여기서 신금이 왔다. 이렇게 합하죠. 그렇죠? 그럼 이것도 합거라고 얘기할 수도 있지만 이것에 대한 해석은 갑목의 식신을 신금 정관만 갖다 씁니다. 코 깹니다. 얘가 만약에 이렇게 월지에서 떴다. 그러면 월지에 나의 일이잖아요. 나의 일이 운으로 들어온 정관하고 만나서 다른 데서 일 못하고 얘하고만 일해요. 그래서 못 쓴다는 게 아니라 이런 쓰임이 있다는 뜻이에요. 이해하셨을까요?
몰두하고 집중한다고.
그쵸, 그쵸, 그쵸. 요렇게만 쓰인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이제 편관 같은 경우에는 이게 지금 흉신이니까 없어지면 죽은 거잖아요. 그쵸? 그런 뜻으로 쓰인 거고, 좋은 운은 또 요렇게도 쓰이는 거예요. 여기 요거 이해하셨죠?
그러면 합하면 거의 다 좋은 거네. 합이 다
합이 다 좋다고 볼 수는 없어요. 천간이고 지지구간에 사주 안에 합이 많은 경우에는 사회활동도 되게 잘하고 소통도 좋고 다 좋은데 너무 묶여 있어요. 그러면 그런 사람들은 오히려 합이 없는 사람들보다 맺고 끊고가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원래 지지로 뭐 서로 합이 안 될 경우에 끌고 오는 인자가 연할 게 없을 경우에 그런 사람들의 성격을 우리가 약간 소시오패스다 라고도 <laughs> 얘기하거든요. 근데 그런 사람들이 성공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특히 뭐 왕지로 좌우묘 있고 이러면 잘 나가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좋다 나쁘다라고 말할 수는 없고 그런 현상들이 있다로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일반인들은 뭐 한두 개 정도는 있는 게 나쁘지 않을 것 같기는 해요. 그럼 여기 십천간 저번 주에 더 질문 있으세요? 없으시죠? 여기 지지로 내려올 거예요. 오늘은 지지의 합을 배울 거기 때문에 이제 갑목이 내려오면 인목이 되고요. 이거 다 많이 했지만 을목은 묘목이 되고 요게 사화가 되고 오화가 되고 이게 진토, 술토가 되고요. 이게 축토, 미토가 되고 신금이 되고 이게 유금이 되고 이게 해수죠? 자수가 돼요. 그래서 얘네들이 각각의 계절에 관여하죠. 여름의 사오와 가을의 신유로 이어주는 건 미토고요. 그렇죠? 미토 아닌가요?
아니요, 다
<laughs> 가을의 신유와 겨울의 해자를 이어주는 것이 술토고, 겨울의 해자와 봄의 인묘를 이어주는 것이 축토. 이렇게 되는데, 요렇게가 목이었죠? 이게 봄이었어요. 요렇게는 여름이었고 이게 화였고요. 이게 금이었고, 가을.
해자축은 수죠. 수였고 이게 겨울이에요. 이렇게 계절끼리 합한 거를 방합이라고 하고요. 요거는 같은 세력의 합, 계절의 합이라고 하고, 그리고 사주는 운동성이 있거든요. 아까 지지는 운동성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우리가 지금 원래는 토가 중간에서 연결해주지만 원래 목화 금수의 운동이잖아요. 그래서 목운동, 화운동, 금운동, 수운동을 할 건데 얘네들은 같은 색깔끼리 다니는 거지만 요거는 계절에서 하나씩 나와서 요 목운동을 하는 거예요. 겨울에서 해수가 나오고 봄에서 묘목이 나오고 그리고 여름에서 미토가 나와서 목운동. 그래서 다른 계절끼리 만나서 요 목운동을 한다. 그래서 목적의 합이에요. 삼합, 요거가 삼합이에요. 그리고 화운동은 봄의 임목과 여름의 오화, 가을의 술토. 이렇게 각각의 계절이 만나서 화를 만든다. 그래서 이게 화운동. 금운동은 여름의 사화와 가을의 유금, 그리고 겨울의 축토. 이렇게 해서 금운동을 하고요. 수운동은 가을의 신금, 겨울의 자수, 봄의 진토. 이렇게 삼합을 제가 써드린 이유는 이해하시라고 써드린 건데, 아까 방합처럼 같은 세력끼리 다니는 게 아니라 다른 세력에서 하나씩 나와서 하나 다른 거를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삼합이다. 그래서 삼합은 발전한다고 하고 방합은 유지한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오늘 요거는 그냥 개념만 배우는 거고, 우리는 오늘 육합을 할 거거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천간은 그렇게 넘어가는 거고 생, 극, 합으로 넘어가는 거고, 지지는 합으로는 방합과 삼합과 이제 조금 이따 설명드릴 육합이 있고요. 또 충도 있고 형도 있고 파도 있고 해도 있죠. 원진도 있고. 지지는 그런 운동성에 관한 것들이에요. 여기까지는 이해하셨죠? 육합은 우리가 천간합은 첫인상의 합이었잖아요. 근데 육합은 실질적인 합이면서 이게 부부의 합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육합이 있는 경우가 보통 뭐 속궁합이 잘 맞는다 이런 얘기를 해요. 육합은 여기가 지금 지구라면 자수가 있고 오화가 있고 시계 방향으로 돌 거거든요. 축토, 임목, 묘, 진, 이, 신, 육, 술 이렇게 있을 때 지구가 이렇게 똑바로 서 있지가 않잖아요. 지구의 이런 축을 기준으로 여기 지구의 자전과 관련이 있는데 이렇게 만난다는 걸 육합이라고 해요. 이렇게. 그리고 동과 서가 서로 따로 있는데 지구가 계속 자전하면서 얘네들이 돌 때마다 한 번씩 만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육합으로 만나면 헤어졌다가도 또 만날 일들이 있다. 라는 말들도 있고, 육합이 부부의 합이기 때문에 육합으로 딱 만나면 너무 그들끼리만 만나야 돼서 이 육합에만 꽂혀 있어서 다른 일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런 것도 조금 경계해야 되는 부분이에요. 너무 좋기 때문에. 여기 지금 자축합이죠. 여기 천간합이랑 비슷할 수 있거든요. 요것들도 합화하는 게 있어요. 자축합은 토고요. 이거 아시죠? 해인합. 해인합은 목으로 가고요. 여기 묘술합이죠. 묘술합은 화. 진유합. 진유합은 금. 그리고 사신합. 사신합은 수. 오미합. 오미합은 화. 그쵸? 여기에서 아까 제가 방합을 한번 설명드렸거든요. 방합을. 방합은 계절끼리의 합이었잖아요. 여기가 지금 육합이라 서로 동서로 나뉜 관계에서 만난 애들인데 자축합하고 우미합은 가까운 합이에요. 근거리의 합이에요. 그래서 얘네들은 사실은 겨울 계절이죠. 자축은. 그쵸? 여기는 여름 계절이에요. 그러면 자축합과 우미합은 방합이면서 육합이에요. 얘네들은 다른 육합보다, 다른 방합보다 훨씬 더 견고하겠죠. 서로 엄청나게. 그런데 얘네들은 지금 극과 극이잖아요. 자축합이 토로 간다는 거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 설명을 드리겠지만 일단 자축은 수잖아요. 그쵸? 얘네들은 화고. 그럼 이들끼리 만나면 자축이 만나면 꼭 <laughs> 얼고 너무 습하니까 곰팡이도 쓸겠죠. 요 우화와 요 미토는 우리가 저번 시간에 5월 미월을 하면서도 배웠지만 우리 선생님 강의에서 여기는 완전히 화거든요. 화가 화랑 만나서 남아나질 않겠죠.
너무 합을 하니까. 그런 부작용도 있을 수 있다. 그러면 방합이면서 육합은 아까 부부의 합이라고 그랬잖아요. 방합이면서 부부의 합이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형제끼리 결혼하는 것도 되겠죠. 그렇죠? 형제, 뭐 동성 동본의 결혼식, 그리고 뭐 친구, 방합으로 친구같이 지내다가 하는 결혼일 수도 있고, 뭐 전생에 뭐 형제의 인연이었는데 결혼했어요. 이렇게 방합이면서 육합인 것들은 그런 것도 나타내요. 이해하기 쉽게 얘기하자면 그 옛날에 그 순수 혈통을 지켜야 된다고 막 이러면서 자기네들끼리 근친 결혼을 했던 왕조들이 있죠, 유럽에. 그렇죠? 그 사람들이 방합이면서 육합이었겠죠. 그럼 그 사람들의 결과물이 어땠어요, 여러분? 엄청 유전병들이 되게 많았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그런 너무 지나친 합들은 좀 경계해야 될 필요가 있다. 조심은 하셔야 돼요. 그리고 자축이 합을 하면 수잖아요. 우리가 처음에 목화토금수를 배울 때 수가 밤이라고 배웠죠. 우리 아까 동지도 밤이 제일 길다. 밤이거든요. 캄캄하고 어두운 거예요. 그러면 자축의 합은 드러나는 만남일까요? 몰래 만나는 것도 돼요. 소문 안 내고 비밀스럽게. 그런 것도 자축합이 되는 거예요. 그럼 오미합은 뭐 보란 듯이 <laughs> 보란 듯이 드러내고 만나는 합도 되겠죠? 그래서 자축합 같은 경우는 이게 지금 자축합이 토잖아요. 이게 뭐냐면 자수가 동지이고 일양이 시생해서 동지를 기준으로 낮이 점점 길어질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자수가 천간으로 올라가면 계수가 되죠. 계수는 어떤 성분이에요? 이렇게 올라가는 성분이죠. 그 자수, 일양이 시생하는 자수를 축토는 압축하는 성분이잖아요. 붙잡아서 축토가 갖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인목으로 나갈 거니까. 그쵸? 그래서 자축합은 토예요. 축토가 더 세력이 센 거예요. 내가 자수를 좌지우지하려고 하는 성분도 있어요. 그러니까 자축합 같은 경우는 토가 되는 성분도 봐야 되고 얘가 모여서 수가 되는 것도 확인을 하셔야 돼요. 육합 같은 경우에 좀 눈여겨보실 거는 변하는 성분들이 있잖아요. 이게 내 사주에 안 좋을 때, 육합을 했는데 내 사주에 안 좋을 때, 그거는 별로 환영할 만한 일은 아니겠죠. 그런 경우에 육합이 돼 있으면 싫어하기도 해요. 답답해해서. 워낙에 육합이라는 게 깨지기가 어려운 부부의 합이기 때문에 답답한데 거기다가 나한테 조금 마음에 안 드는 성분까지 들어오면 더 곤란하다. 그럴 수도 있으세요. 만약에 이 자축합으로 바뀌는 성분도 중요하지만 만약에 병자일주다. 그럼 요게 병화한테 자수가 뭐죠?
십성으로. 정관이죠. 정관인데 만약에 이렇게 천간도 합을 하겠죠. 예. 요게 와서 앞으로도 합을 했다. 자축합을 했다. 그러면 요게 바뀌는 성분도 성분이지만 요게 병화한테 뭐예요? 십성으로. 상관이죠. 그러면 상관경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합을 해도 요런 성향들도 봐야 된다. 그리고 해인합은 목이잖아요. 그쵸?
상관경관 이렇게 하게 됐다는 얘기는 상관경관을 늘 한다는 얘기인가요?
네, 그쵸. 상관경관의 일도 생기고 합해서 정관으로 변하기도 하고 상관경관의 일도 생기고 두 가지가 다 생기는 거예요. 한 가지만 생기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붙으면. 그러니까 뭐든지 해석에 이제 사주 보실 때 이런 이거하고 이거하고 다른 색깔이 딱 만났을 때 해석하기를 어려워하시거든요. 그럼 이것도 읽어주고 이것도 읽어주는 거예요. 같이 하나만 읽어주는 게 아니라 그렇게 하시면 좀 쉬우실 거예요. 여기는 해인합은 목이죠. 인목은 지금 축토에서 처음으로 생긴 목이잖아요. 그럼 나이로 따져도 완전 애기죠, 애기. 요 해수는 자수로 가기 전에 해수. 요거는 그래서 손자와 할머니의 사랑이라고 하는데, 해수에서 아까 우리 목운동 막 하면서 한번 썼는데, 해수에서 하려는 삼합운동, 해수가 하려는 삼합운동이 목운동이거든요. 해수는 갑목을 장생시키려고 해요. 그러니까 해수가 인목을 봤으니 안 좋겠어요? 너무 좋아하겠죠. 너무 좋아해서 또 인목도 해수를 보면 술을 쫙 땡겨요. 그래서 자기가 잘하려고. 그래서 이제 해수가 많이 희생하면서 인목에게 주는 그런 사랑인데, 인목 입장에서 해수가 편인이에요. 목 입장에서, 인목 입장에서는 해수가 편인이거든요. 그러면 조건 없는 사랑인 거긴 해요. 원래 할머니들이 뭐 오구오구 하잖아. 오구오구 내 새끼. <laughs> 그쵸? 근데 보시면 해수는 이게 편인이기도 하고, 얘는 아까 인오술 운동을 해야 되죠. 인오술 운동. 그래서 인오술 운동을 해서 얘는 병화가 되려고 하는 애예요. 그래서 지장간의 병화를 품고 있어요. 내가 앞으로 될 거니까. 그럼 이게 편인이에요. 그러면 해수가 인목을 좋아해서 막 너무 뭐든지 다 해주려고 하는데 통제하는 것도 있는 거예요. 편인으로 요 식신을 도식도 하는 거예요. 키워도 주지만 임수가 통제하려고도 하는 것도 있다. 그리고 해인합하고 사신합은 생지잖아요. 생지.
생지의 합은 굉장히 빨라요. 만났을 때. 합이 되게 빨리 이루어진다. 생지기 때문에. 그래서 요 합은 요 상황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서, 만약에 갑인일주인데 해수가 들어와서 이렇게 육합을 했다. 근데 이 갑목이 병화를 잘 쓰는 갑목이면 곤란한 거예요. 병화가 해수에서 절지거든요. 병화가 힘을 못 쓰는 거라. 갑목은, 병화를 잘 쓰는 갑목은 해수가 와서 육합을 해도 반갑긴 한데 반갑지만은 않은 거예요. 만약에 해수를 쓰는, 병화를 쓰는 애가 아니고 장생 같거나 인성 많아서 그냥 쭉쭉쭉쭉 땡기는 애면 와도 상관없는데, 내가 식상을 갖고 특히 식신을 갖고 뭐를 하려고 하는 갑목이면 좀 답답할 수도 있다. 이런 상황에서. 그리고 이제 요게 묘술합은 화죠. 묘술합은 화예요. 그럼 묘목은 여기 있잖아요. 그쵸? 술토는 여기 있어요. 우리 아까 술토 배우셨죠? 술토. 아까 선생님이 그 죽기 바로 전이라고도 말씀하셨는데, 이게 신유술의 마지막 토잖아요. 그러면 굉장히 많은 걸 갖고 있는 사람이겠죠. 이 사람은. 아까 술토에서 정화가 있으면 열매만 있는 게 아니라 열매를 말리고 가공해서 갖고 갈 수 있는 사람이라고 하셨잖아요. 그래서 술토는 능력남인데 봄을 지나고 여름을 지나고 가을의 끝자락까지 온 사람이에요. 그 술토하고 묘목이 만나서 합을 한다. 근데 묘라는 글자가 이게, 아이고 예쁘게 써야 되는데, 이 글자가 도화도 되잖아요. 도화. 그쵸? 도화. 예쁜 거잖아요. 갑목에서 지금 막 파릇파릇하게 되게 예뻐진 애죠. 그래서 은교라는 은교, 노교수하고 되게 파릇파릇한 그 학생과의 사랑에 대한 이야기라고도 하는데, 그거 말고 춘추문예의 합이라는 얘기도 있어요. 그래서 황진이하고 서경덕의 만난 그런 합과 같다라는 얘기가 있거든요. 다들 아시겠지만, 응? <laughs> 다들 아시겠지만, 황진이가 서경덕을 찾아가잖아요. 왜냐하면 그 유교 사회에서 정말 재능이 있고 예쁜 여자가 신분이 기생이 되어서 누리지 못했던 것들 때문에 미션 클리어를 하듯이 뭐 벽계수도 한번 이렇게 <laughs> 하고 계속 단계를 밟아 올라가서 정말 잘난 양반들 내가 무너뜨리겠다 하는 마음으로 지금 화담 서경덕을 찾아가거든요. 그래서 제자로 받아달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그 시절에는 평민도 양반의 제자가 될 수 없었대요. 근데 서경덕이 그래 좋아 가르쳐 줄게 라고 얘기했다고 해요. 그래서 서경덕이란 사람 자체도 그릇이 엄청 큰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 누구지? 황진이가 거기 가서 공부를 하는데 낮에는 엄청 열심히 공부를 하고 밤에는 야시시한 옷을 입고 서경덕을 유혹했대요.
근데 서경덕이 넘어가지 않았죠. 넘어가지 않았죠. 그래서 황진이가 마음속으로 이 사람은 내 마지막 남자다. 그래서 둘이서 30년 차이가 났다고 하거든요. 나이 차이가. 근데 그 이후로 10년 동안 서경덕이랑 같이 살았다고 해요. 죽기 전까지. 근데 그 왜 말씀을 드리냐면 이 묘술합은 우리가 그냥 뭐 은교 얘기하면서 뭐 여고생과 뭐 노교수의 만남 그러면 조금 약간 야릇한 느낌도 드는데 사실 이거는 묘목이 술토를 되게 동경한 거예요. 동경도 하고 존경도 하고. 왜냐하면 이 술토에는 뭐가 입묘되죠? 병화도 을목도 무토도 입묘되죠. 이거는 이 묘목이 너무 좋아서 술토한테 확 가서 빠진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서경덕이랑 황진이 얘기를 드린 거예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중에 황진이가 돌아가시고 나서 금강산 있잖아요. 금강산은 계절마다 이름이 바뀌는 산이래요. 거기를 태백산맥을 한 바퀴 돌았다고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아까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말씀하셨잖아요. 옛날에 그 문인들은 산을 보면서 시를 지었다고. 서경덕이 시를 다 지었대요. 산마다. 그래서 서경덕을 기리면서 순례를 했대요. 황진이가. 그러니까 그만큼 존경하고 사랑했던 거예요. 그래서 묘술합은 그런 식으로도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춘추문예의 합이다라고 하거든요. 이 묘목이라는 건 아까도 도화도 말씀드렸지만 사실은 이런 붓글씨 같은 것도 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이거를 물상으로 이해한다면 요 지금 술토는 다 끝났잖아요. 이제 다 끝났잖아요. 술토 안에, 지금 술토 안에 신금이 들어가 있죠? 신금이 있고 정화가 있고 요렇게 들어가 있잖아요. 그쵸? 신금은 씨종자죠. 씨종자. 요렇게 술토 안에 들어가 있는데 이 묘목이 낙엽이 떨어져서 여기 요렇게 덮인 거예요. 그래서 정화에 요렇게 화기운을, 그래서 묘술합이 화예요. 뜨겁게 만들어줘서 얘를 보관한다. 이런 물상도 있어요. 요것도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